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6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의 여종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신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아멘. 오늘은 육신의 생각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횃불 언약을 통하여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스스로 제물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자기의 스스로 죽음의 맹세를 하셨어요. 얼마나 큰 은혜의 묶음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큰 언약이 체결된 거죠. 이 큰 은혜 뒤에 시험이 다가왔습니다. 그 아내 사라는 임신하지 못했어요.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그래요. 집집마다 다 좋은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에 지금 가장 중요한 상속자가 없고 또 출산을 지금 못하고 있고 나이는 점점 들어가고 있는데 때마침 하갈이라고 하는 애굽 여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큰 은혜 뒤에 믿음의 은혜 뒤에 시험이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사라는 이 하갈을 통하여서 자녀를 얻기를 원하였어요. 2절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옛날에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하게 생각했고 아브라함도 사래의 말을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벌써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10년이 됐어요. 3절에 아브라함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75세에 들어와서 이제 85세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라의 생각처럼 마침내 이 하갈은 아들을 잉태하게 되었어요. 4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람의 일들이 이래요. 종으로 있다가 잉태를 하니까 또 그 여주인을 멸시하고 또 그곳에 이와 같은 가정의 분란이 일어났어요. 5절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가정마다 문제들이 있고 또 이 일이 어떻게 해결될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이 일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이 아브라함 인생에서, 아니 성경 전체에서 가장 큰 불신앙의 모습, 불신앙 중에 하나로 그렇게 기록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창세기 16장 우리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신앙의 정점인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난 뒤에 찾아오는 시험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그리고 가장 그럴듯한 이유에서 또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죽음의 맹세까지 하면서 땅과 후손을 주겠다고, 내 씨에서 주겠다고 했는데 사라는 감감무소식이고 그래서 육신의 생각이 발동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신앙에 있어서 영적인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교훈으로 새겨주고 또 새겨줘요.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을 절대 기쁘시게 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 육신의 생각을 누가 하느냐? 그리스도인들이 한다는 것이죠. 로마서 8장 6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예수님 믿으면서도 육신의 뜻대로 따라가면서 하는 생각이 육신의 생각이에요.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의 뜻을 따라간 자들이 올바로 평안의 삶을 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은 성경에서 전체 중요한 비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 두 아들 이스마엘과 또 이삭이 낳게 되는데 이들은 종과 아들로, 율법과 복음으로 그렇게 나누어지는 비유예요. 갈라디아서 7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과 원수가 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절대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향하여서 베드로가 절대 죽을 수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이끌고 가서 rebuke 꾸짖고 그러면서 절대 주님 십자가에 죽을 수 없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사단아 물러가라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두 비유라고 했어요. 갈라디아서 4장 22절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육체란 것은 그 육체의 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을 좇아서 그 아이들을 좇아서 낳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이 약속해준 그 약속을 따라서 24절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것은 비유예요. 성경 전체에 있어서 아주 큰 중요한 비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와 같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은 우리에게 육신의 생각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영의 생각으로 살 것인지를 분명하게 잘 생각하도록 만들어요. 육신의 생각은 불신앙에서 나온 결과요. 영의 생각은 믿음을 좇아서 사는 삶의 결과입니다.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의 방법과 욕심이 낳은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하갈과 아들은 유업을 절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와 같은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갈라디아에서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반면에 사라에게서 난 이삭은 약속을 따라 났어요. 자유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성령을 따라 난 자며 하늘에 속한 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이삭처럼 약속을 따라 또 성령으로 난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렇죠. 우리가 거듭남이 아버지의 또 어머니의 그런 욕망과 남자의 정욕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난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죠.
갈라디아서 4장 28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 믿음을 분명하게 우리가 가져야 돼요. 우리는 이삭과 같이 성령을 따라서 난 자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난 자예요. 성경이 바로 이 여종과 아들을 내어 쫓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유업을 얻지 못합니다. 그런데 31절에 우리는 이 여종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성령의 뜻으로 자유한 자에게서 난, 그래서 우리의 어머니는 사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사건이에요. 창세기 16장은 그냥 지나가는 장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에서 육신적인 생각이 어떻게 성령의 뜻을 가로막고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도 신앙에 생활하면서 순종을 잘하고 은혜를 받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교만해지거나 또 때가 더디다고 사람들의 생각을 쫓아서 합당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범사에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죄입니다. 로마서 14장 23절에 그렇죠. 사라의 인간적인 생각은 참 맞아요. 그렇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의 부인 하와가 생각을 하였고 또 아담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 아브라함도 사라의 이야기를 듣고 육신에게서 난 생각을 동일하게 지금 반복하면서 실수하고 있고 남편들이 미혹에 넘어간 거죠. 아담과 이 아브라함이 육신의 생각을 이겨내려고 했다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얼마나 큰 실수를 만들었는지 성경은 셀 수 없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도 기브온에서 온 가짜 사절단들이 있었어요. 먼 데서부터 왔다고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모든 것들을 꾸며서 왔는데 이 사람들이 그것을 그냥 받아주었죠. 여호수아 9장 14절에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14절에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고, 그래요. 모든 것이 순조로웠어요. 묻지 않고 동정심이 가요. 묻지 않고, 또 사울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역대상 10장 14절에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했던 결과들은 너무너무 비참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실수가 바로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에서 나타나요. 육신의 생각은 좋은 것 같고 빠른 것 같고 편한 것 같지만 그것은 사단에게 속한 생각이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기도할 때 성령의 생각을 갖게 돼요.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인도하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기도의 중요성을 알게 돼요. 우리가 이 시간도 이렇게 듣고 있는 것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기 원함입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마십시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 육신적인 생각이 오늘도 이 이스마엘로 인하여서 아랍의 그 무슬림의 사람들로 인하여 세계 3분의 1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대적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 약속을 받고 큰 은혜를 입어도 우리는 육신의 생각이 항상 가까이 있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시험이 온 것이 많습니다. 영적으로 항상 생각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후회스러운 일에 빠지게 됩니다. 육신의 생각 좋은 것 같지만 꼭 절대 나쁘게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입니다. 우리는 선줄로 생각하든 넘어질까 조심해야 돼요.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모든 일이 잘 돼갈 때도 기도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도 기도해야 돼요. 범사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기억하십시오. 육신의 생각, 우리는 사망으로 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항상 주의 뜻을 쫓아서 기도하는 삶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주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기도하는 경건의 훈련, 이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베드로의 당부가 오늘 우리의 마음에 새겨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깨어 기도하라 했더니 육신에 져서 계속적으로 자다가 결국 주님을 배반하고 말았잖아요. 그런데 그가 이제 노년이 되어서 떠나갈 때 시험과 환난을 닥치는 그 교회들에게, 형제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베드로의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고 이야기해요. 깨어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해요. 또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늘 기도함으로 육신의 생각을 죽이고 영의 생각을 쫓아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안에 평강이 넘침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실수가 오늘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우리의 실수는 잘 보여지지 않습니다. 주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보다 기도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범사에 주님을 인정함으로 우리 인생에 주님의 뜻을 쫓아가는 영을 쫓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 다 되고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정말 먼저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머리 숙여서 잠시 기도할 시간이 없다면 길 가면서도 묵상하면서도 기도하십시오. 기도가 우리를 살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주님 앞에 항상 주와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또 여러분 모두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